반갑습니다. 회로이론 오늘은 51강째 변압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뭐 이제 말 뜻으로 보면 전압을 변화시킨다고 하는데 영어로는 트랜스포머라고 그러죠. 전압, 전류 다 변화시키는데 우리는 이제 변압기라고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변압기는 이제 크게 통신회로하고 전력회로 뭐 두 군데에서 이제 용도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통신회로는 전력보다는 임피던스 정합을 이루려고 많이 합니다. 이제 전기자기학 뒷부분에 보면은 전송선로에 보면은 임피던스 매칭이 안 되면은 진행하던 파가 이렇게 반사가 되어 나오죠. 그런 부분이 있다고 그러면 이제 그 파가 잘 전달되게 하기 위해서는 임피던스를 맞춰줘야 됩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하는 그 역할로 이제 변압기를 사용하고, 또 전력에서는 변압기는 전압을 바꿔주죠. 그래서 송전할 때 전압을 높여서 송전을 하면 손실이 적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요거는 전기공학 전력을 다루는 데서 많이 다루는데, 이제 우리가 다룰 내용은 통신회로에서 이제 선형 변압기를 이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현파 정상 상태 동작에서. 그래서 뭐 큰 전력을 하는 것보다는 그 임피던스가 어떻게 되는가 하는 그런 것에 이제 중점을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석하기에 앞서서 <clears throat> 인덕턴스가 이렇게 상호 인덕터가 있을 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제 여기 자기 인덕턴스가 이렇게 있고 상호 인덕턴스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 다룰 때는 여기에 이렇게 점이 있다고 그러면 요 식이 이제 타임 도메인으로 하면 이렇게 되죠. 이거 M에 이렇게 되고, 요것을 만약에 이제 정현파가 들어가서 phase로 고쳤다 그러면 뭐 이런 꼴로 나타나는데, 그래서 여기 그 변압기에 여기 걸리는 전압 하나가 이 전류에 의한 것, 이 전류에 의한 것의 합으로 나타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변압기를 다룰 때는 이 전류가 이렇게 전압으로 표시되는 이런 걸로 하면 어렵고요. 이 방법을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지금 말하는 게 <clears throat> 전압을 전류로 표현하는 망전류법이나 회로전류법을 사용해서 해석을 하는 게 쉽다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선형 변압기 이제 회로를 해석하기 위해서 좀 용어들도 알아봐야겠는데, 이 부분이 이제 변압기인데 자기 인덕턴스가 있고 상호 인덕턴스가 있고 이제 단자가 여기까지 나와 있는데 여기 인덕터에도 내부 저항이 있죠. 그래서 요 부분을 이제 변압기 안에 들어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요게 소스가 이렇게, 소스도 내부 임피던스가 있고 로드도 이제 임피던스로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다. 자, 그리고 이제 1차 권선, 2차 권선이라는 그 용어를 이제 좀 정의를 해야 되는데, 1차 권선이라는 것은 소스 쪽에 붙어 있는 권선, 그 다음에 2차 권선은 로드에 붙어 있는 권선, 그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한 번만 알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나오는 것들을 보면 R1은 1차 권선이 여기 전체가 1차 권선이죠. 여기 1차 권선의 저항, 요 R2는 2차 권선의 저항, L1은 1차 권선의 자기 인덕턴스, 이건 2차 권선의 자기 인덕턴스, 요거는 상호 인덕턴스, 이렇게 되어 있다 하는 거죠. 자, <clears throat> 지금 하고 싶은 게 뭐냐 하면, 이 회로에서 이제 이런 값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전압을 넣어줬을 때 이 전류가 어떻게 되겠는가, 요것을 알고 싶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게 통신 쪽에서는 여기에 임피던스 매칭으로 트랜스를 많이 쓴다 그러죠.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직류 성분을 없애주는 그런 역할로. 그래서 이제 우리 저기 마이크 같은 거 보면 그 콘덴서 마이크가 있고 다이나믹 마이크가 있는데, 다이나믹 마이크는 여기에 코일이 감겨져 있고 여기 자석이 있고 하는 건데, 여기 이런 다이나믹 마이크 안에는 보통 여기 트랜스가 하나 이렇게 들어있어요. 조그만한 거. 이 앰프의 입력하고 이건 한 600옴 정도 되는데 임피던스가 얘하고 얘하고 이제 그냥 붙이면 임피던스가 안 맞기 때문에 임피던스 매칭을 위한 이게 트랜스가 하나 들어있어요. 요즘에는 콘덴서 마이크를 많이 쓰기 때문에 좀 보기 힘든데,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본 임피던스가 어떻게 되겠는가, 크게 이제 이 두 가지를 알고 싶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다른 것들도 좀 이제 알아나가자 하는 거죠.